자, 어.
어.
잡어는 그래만 저 얼마 얼마씩 팔아?
골라. 키로에 삼만 원, 이 킬로에 오만 원.
동해안에서 많이 나오는 거 보죠, 햇대가. 이제요? 아, 여기 여기.
살이 딱딱하고, 요거는 연하고.
음. 위에 끼 독도새우, 밑에 끼 꽃새우.
그렇지. 보세요. 이러면은 되드락치.
아, 전복치. 예, 생대구예요.
그래도 해가 막혀요, 시원.
요 전부 돌참치예요?
예.
출발하고 같이 가지고
이거 삼식이 이제.
삼식이 물망치.
물망치.
자,
사장님, 요거 하나 잡수고 가면 완판돼.
아, 그렇습니까? 아이고, 선장님 많이 잡으셨습니까? 못 잡았어요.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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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전복치.
몇 킬로구나.
아, 전복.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찐투어 동명항에서 활어 시세 알려드리겠습니다. 예, 여기가 속초 동명항이에요. 지금 호루라기 소리가 경매 시작 소리예요. 아이고, 좋은 가격 보네. 대구. 운행하는 배가 이렇게 배에서 하차를 하면은, 자, 배 바로 앞에 이렇게 고기들을 갖다 놔요. 그리고 경매를 직접 합니다. 보고. 요 앞에, 예, 요 점포에 있는 분들이 바로 경매해 가지고 가더라고요. 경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시원.
아, 예. 이거 아직 경매 안, 안 들어갔죠? 예, 경매 대기 중입니다. 사장님, 여기 있는 거 파시, 파시기도 하는 거예요? 예. 팔, 팔기도 합니까? 예, 이거 뭐, 아, 요건 저 그냥 경매하는 겁니까? 예, 예. 예, 기름가자미하고. 요거 삼식이죠? 예, 삼식이. 예, 조업한 걸 들어와서 이렇게 경매를 하시고, 예, 경매인들이, 예, 여기서 경매를 하고, 여기 직접 여기 사십니다. 경매하고 있습니다, 지금. 예. 아, 햇돼지예요? 아, 여기, 여기, 햇대. 어, 예, 예, 배, 배, 북쪽이 여기는. 삼식이. 때. 여기 동해안에서 많이 나오는 거 보죠, 햇대가. 어휴.
십사만 구천오백 원, 이십이 호, 삼 번 십이만 천삼백 원, 팔십일 호.
이거도 햇대인가 보다.
예, 흑돼지.
아유.
네, 삼 번이 혜택이
아, 아, 지금 여기 경매를 하고 계시네. 어.
방어.
아, 요건 강어. 어.
치.
쥐치.
예.
알, 알쥐치.
예.
아. 아, 이거 다 나오네. 동해안, 동해안에만 나옵니까?
네네.
예. 이거 쥐치입니다. 그래서 요 강어고. 자, 이렇게 경매를 직접 배에서 싣고 와서 바로 하시네요. <laughs> 해떼기. 해떼기. 아, 오늘은 해떼기하고 생대구. 대구, 강어.
이에요. 아우, 이렇게 지금 경매를 하고 계십니다. 경매할 때, 에, 좀 그거 같잖아요. 포석정 어떻게 생각 안 합니까? 예. 경주 포석정. 예, 이렇게 예, 물호랑을 만들어 가지고 여기서 예, 이렇게 경매를 하고 계십니다. 요 베개 배에서 직접 이렇게 잡아 가지고 경매를 붙인 거예요.
육만 구천구백 원 팔십팔 원, 나머지 하나 육만 사천 원.
배를. 아우, 전부 다 저거 다 잡았네. 그죠? 선장님 많이 잡으셨습니까?
못 잡았어요.
아이고, 그래요. 아, 조황이 별론가 보네요. 아, 요건 강어지요, 그죠? 예. 지금 현재 선장님은 강어. 이렇게 강어 다 잡으셨어요. 아, 저 밤새 하셨어?
네, 아이, 아이, 새벽에.
새벽에 하셨어? 몇 시쯤 나가셨나요?
두 시에 나가가지고.
두 시에 나가서 지금 들어오시는 거예요? 아이고, 강어가 많네. 와, 여기 전부 다 기름 가자미예요. 기름 가자미. 전부 자연산?
예, 예.
아, 홍게 얼마씩 합니까, 홍게는?
키로에 삼만 원이에요.
음, 그래요. 아, 지금 이렇게 경매 준비하시면서 들어오고 있네. 오늘 좋은 가격 찍네요. 자, 부지런히 내립니다. 여기도 마찬가지고. 아, 여러분 이게 저 새벽 두 시에 나가셨다가 지금 들어오신 거래요. 이렇게. 생대구 혹시 해야 됩니까?
아, 해야 돼요.
아, 됩니까? 아, 요거는 좀 이따 사가지고 가야 되겠다. 아, 작아요. 요건 뭐 가격은 아직까지 경매가 안 돼가지고 모르겠네.
이거 하다 뭐 그나저나 가격이
아, 맞아요. 생물이니까. 그러니까 이게 싸나요? 싸게 먹을 수 있네.
십이 호 공주상입니다.
아, 자연산이죠?
맹게, 해삼.
아, 요거 자연산 먹은 게 아니에요?
예, 맞아요.
요, 아, 그럼 가격이 아직 안 나왔네. 경매가 해야 되니까.
아, 이제 경매를 해봐야 알지.
음.
우럭, 요런 거는 볼락. 뭐, 삼식이.
몰라. 삼식이가 어디 있어?
응.
아, 어, 삼식이구나.
그걸 뭐라고 그래? 색색이라고 그러네.
색색이.
아, 요게 이제 삼식이, 우럭이, 볼락, 색색이고.
요거 우럭, 삼식이, 볼락 있네.
볼락.
아, 돌참치예요?
응.
음, 가, 동해 한번 이제 돌참치가.
예, 예, 예.
이게 서해안에 못 보잖아.
어, 서해 바다 가면 놀래미가 많고.
돌참치. 어, 요 전부 돌참치예요?
예, 요거 다, 요, 요, 요거, 요거 다 돌.
음, 여러분들 돌참, 돌참치입니다. 요것도 돌참치고. 아, 오늘 돌참치가 많이 나왔네.
그거 뭐야? 어, 그렇네.
그죠?
개도나, 이름에는 개도나치.
아, 전복치.
우리는 전복치.
전복치. 요건 나중에 키로에 얼마 정도 나와, 전복치는?
이런 이제 사이즈대로.
요거 일 킬로그램 넘을 것 같은데. 어, 자, 오신다, 오신다.
안 넘어.
아, 어, 여기, 비켜, 비켜, 비켜야지.
가자, 가자, 가자. 가자.
예. 아유, 비켜줘야지.
응.
아, 전복치.
응.
아, 지금 좀 하나 사야겠다, 이따가.
전복질은 일 킬로그램 담아 나가면 십이만 원.
응, 응, 응. 아, 저 전복치 일 킬로그램만 십이만 원.
어, 그 다음에 이제 사이즈 작은 건 오만 원, 칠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예. 음, 음. 요거 한 일 킬로그램. 아, 그렇게 제일 그래도 비싼 어종이네, 그지? 전복치가.
고구하고 전복치가 제일 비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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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켜.
예. 아, 예. 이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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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게 전복치.
대체로는.
아, 전복치는, 그럼 전복치를 하면 옆에 좀 이렇게 서비스가 되나? 아, 요 전복치는, 그지?
그렇지, 당연하지.
아, 진짜 좋은 거 찍는다, 그지? 이거, 이건 아무나 쓰는 게 아니야.
<laughs> 아무나 하는 거 아니야. 요거는 이제 잡어.
이건 잡어.
어. 골, 골라.
잡어는 그래만 저, 얼마, 얼마씩 팔아?
키로에 삼만 원, 이 킬로에 오만 원.
키로에 삼만 원.
이 킬로에 오만 원.
이 킬로그램에 오만 원. 이 킬로그램면은 몇, 몇 사람 먹어요?
한 네 번 이상 잡으면 돼.
아, 네 사람 잡자.
오만 원이면 떡을 친다.
잡자고 있다.
오만 원이면 떡.
여기 삼식이죠, 그지?
삼식이야.
어우. 요건 좀 싸지죠, 삼식이는.
삼식이도 만만찮아.
만만찮아?
큰 거는 키로에 오만 원, 작은 건 삼만 원.
아우, 정신없습니다. 이래서 저기서부터, 예, 저기 저렇게 갑니다. 아, 경매를 해야 돼.
실수나.
근데 가격을 좀 싱싱하겠네, 그냥 말 그대로.
그날 그날 들어오니까
예, 예, 예. 원래 동해안에 오면 가격보다는 싱싱한 걸로 먹지 않습니까? 그지? 요 꼭 옛날에 포석정 같아.
여기 봐봐.
그러게.
고기를 이렇게 띄워놓고 경매하는.
예, 예. 그러니까 옛날에 포석정 있잖아요.
마, 맞아, 맞아, 맞아.
신라, 신라 시대 때 술잔 가지고.
<laughs> 경주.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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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예, 경주에. 그렇게 여기서 이거 고기를 떼어놓고 쭉 가면서 경매를 하는구나.
자, 응, 어, 입자 경매하는 거야.
근데 얘들은 왜 여기 놓고 해?
그러니까 요런 거는 안 해도 되는 거고 그냥 그냥 귀찮으니까 그냥.
음, 아. 그럼 맨날 여섯 시에 합니까?
여섯 시 사십, 삼십 분에 십이호 공주상에.
여섯 시 삼십 분에. 공주상해. 어디, 어디 쪽에?
저기 저, 안 보여?
요거, 요거?
어.
아, 충남 공주상해.
어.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애들이 잡아, 잡아, 잡아 그러는구나.
어, 잡어. 여기는 동해안에는 잡어가 제일 유명해.
예. 그렇게 와서 잡아 먹으라 그러더라고. 십이 번 충남호입니다.
이쪽에 가면 잡어라는 게 없잖아.
그래, 그래, 맞아.
맨 광어 우럭이 뭐.
그러면은 요 홍게는 얼마씩 하고?
얘는 키로에 삼만 원, 큰 거는 오만 원.
키로에, 키로에 삼만 원. 요거 얼마나 가요? 무게가?
무게가 이거는 한 육백 담아?
음, 새우예요?
어, 이게 더
어, 새우는 어떻게 팝니까?
이게 더
아, 여기 독도새우. 독도새우가 비싸잖아요.
응.
요것도 얼마씩 해?
이거는 열 마리에 사만 원.
열 마리에 사만 원.
저거 열 마리 삼만 원.
요건 열 마리에 삼만 원. 네, 꽃새우는 열 마리 삼만 원이고, 독도새우는 열 마리 사만 원.
어, 고다포, 고다포, 고다포.
아, 여기, 아, 다양하게, 제일 다양하겠다. 아, 이거 우리 저 사장님이 저, 제가 왔다고. 이거 보세요. 이렇게 독도새우까지 내주세요.
용가재미, 용가재미, 용가재미.
용가재미.
그러니까 제일 동해바다는 이게 많이 나는 거야.
예, 용 기름가자미. 예, 예?
응, 감사.
자.
사장님, 요거 하나 잡수고 가면 완판돼.
아, 그렇습니까?
응.
아이고.
<laughs> 그냥 꼭꼭 씹어 잡어.
음, 여러분. 여러분, 이게, 이게 또 통째로 다 먹어요?
응.
여러분, 이게 꽃새우예요. 근데 지금 사장님께서 하나 지금 까주시네.
이게 알도 되는 거야.
아, 진짜 그네. 알이네. 아, 이거 그냥 씹어 먹으면 됩니까?
그냥 씹어 먹으면 돼. 요 대가리 요거 먹으면 돼.
야.
고소하네. 별로 안 비싸네. 얘보다 많은 차이야.
응, 응.
근데 뭐가 차이 있어요?
요거는 좀 말하자면 살이 딱딱하고, 요거는 연하고.
음. 위에 끼 독도새우, 밑에 끼 꽃새우.
그렇지. 꽃새우. 응. 옛날에 이거 진짜 촬영 많이 해갔는데.
이거, 이거 막 십만 원대 넘은 거 아니야? 한때?
키로에 십오만 원.
키로에 십오만 원. 지금은, 지금은 키로에 얼마예요?
지금도 마찬가지 십오만 원.
요건 키로에 십오만 원, 요건 키로에 십이만 원.
요거는 십이만 원.
몇 마리, 몇 마리 올라갑니까?
요게 한 사십 마리? 요거 사십 마리.
사십 마리.
요거는, 요런 거는 한 서른 마리.
서른 마리.
이제 요런 거는 한 사십 마리 이상 올라.
사십 마리가 올라간다고? 그러면 결과적으로 하나에, 하나에, 어, 키로에 십이만 원, 그지?
응. 하나에 삼천 원. 그 전에 안 나올 때는 한 마리 만 원씩이야.
음. 광어는
광어는 여기 광어가 잘 안 나.
얼마, 얼마가, 얼마예요, 가격은?
키로에 오만 원. 그대로.
아, 여기 기름가재미. 그러면 잡아서 하면 요런 것들 몇 마리죠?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이런 거 해서 키로에 삼만 원.
그럼 아까가리 방송한 거잖아, 요거, 요거.
예, 이게 아까가리야.
아까가리.
응.
그럼 아까가리도 넣어, 넣어주세요?
어, 넣어줘요.
음.
뭐 그래도 넣어주고, 뭐.
그럼 우럭, 우럭은 얼마 하고?
우럭이가 이렇게 큰 거는 오만 원, 작은 건 삼만 원. 무조건 하고 여기는 작은 거는 삼만 원, 큰 거는 오만 원.
음. 작은 건 삼만 원, 큰 거는 오만 원. 그리고 자연산 멍게는
음, 멍게는 큰 거 두 마리 만 원, 어, 세 마리 만 원.
두 마리 만 원. 아, 장치.
장치, 장치, 장치. 장치 잡숴봤나?
안 봐, 안 먹어봤어. 저거는 저 그냥 마리로 파나? 저것도 키, 키로.
키로에 삼만 원, 오만 원. 그것도 삼만 원, 오만 원.
키로에 삼만 원, 오만 원. 저것도 한 이 킬로그램 넘겠다.
이거 이 킬로그램 되지.
예, 그죠? 그리고 아까 보니까, 어, 저기 있잖아.
응.
왜, 저 대구 생대구가 있더라?
대구 여기 있잖아, 이게 그.
아니, 그렇게 생대구가 해, 여기, 여기만 생대구가 있잖아.
어, 해.
저 다른 데가 못 봐.
<laughs> 맞아, 없어.
음. 그럼 저거는 저, 뭐야, 어떻게 얼마 받습니까? 생대구 회는?
아니, 그냥 다 섞어줘, 이것저것.
아, 그렇게, 요, 여기 있는 거 다 그냥 잡으러 들어가는 거야?
응, 이런 거 다.
얘까지? 우럭, 우럭까지?
우럭까지.
음, 야, 여러분 알겠어요. 여기 저기, 요 전부 다 여기 네 칸은 잡어예요.
예. 응, 응, 맞아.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요거 아까 말씀한 대로 삼만 원. 그죠?
응.
삼만 원 두 사람 먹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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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사람은 이 킬로그램.
이 킬로그램 뭐 쉽게 먹는다.
어, 육만이면 된다는 얘기죠. 음. 그럼 여기서 맘대로 골라줘요. 그 사장님이 알아서 하시는 거야.
내가 알아서 골라줘.
어. 그, 그거네. 주는데로 먹어. 알아서 고를게. <laughs> 그죠? 그지? 요 배, 요 배불대 이거 삼식이고.
삼십이.
예. 저 노릇끼리 하고 저건 뭐야, 그거? 그것도 삼식인가? 어.
이거, 이거, 이게 물망챙이라고 해서 이, 이거하고 이 아까가리가 깨끗한 물속에서 나온다 해서 물망챙이, 깊은 데서.
그건 뭐야? 물망태기?
물망챙이.
아, 물망치.
물망치. 매운탕은 또 저게 맛있어.
어.
홍가자미.
여기 홍가자. 아까가리라고 그러잖아, 이게.
아까가리는 일본 말이고 우리는 홍가자미.
예. 아, 용가자미.
이거는 용가자미. 요거는 이제 노란 참가자미.
참가자미. 아, 뒤에.
아, 맞아.
워낙 친절하게 잘하시네.
<laughs>
그리고 여기서 저, 저, 저 했던 거 어떻게 됩니까?
자, 만약에 삼만 원치 하면 삼천 원, 오만 원치 하면 오천 원을 줘야 돼.
음. 네.
저기 기술자들이 떠주는 사람이 있어요. 그래, 거기서, 아니야, 그, 해가지고 거기서 양념을 한 세트가 육천 원이야.
그리고 저 양념집 올라가면 됩니까?
그리고 여기에 필요한 고추장부터 와사비, 된장, 상추, 깻잎, 마늘고추 다 천 원씩이에요. 올라가서 매운탕은 일 인분에 오천 원 받고 계시네요. 아,
초장, 상추, 마늘고추, 깻잎, 쌈장, 와사비까지 칠천 원.
여기서 판다고?
어, 그러고 이 층에는 그냥 먹는 자리에.
그러면 거기 이 층 가서 돈은 안 줘요?
아, 거기는 없어요. 거기는 없고, 이제 매운탕 먹으면 오천 원.
매운, 매운탕, 매운탕은? 아,
어,
야, 어, 물량, 물량 많다. 이거 전부 경매 금방 받아오신 거예요. 싱싱하게 가지고. 아, 여기서 회를 떠가지고 가시고 가지고 위에 올라가시면은 그냥 무료로 먹습니다. 예. 요 기존 요 고추장부터 시작해서, 어, 필요한 깻잎 구매하셔가지고, 예, 회는 삼만 원짜리가 삼천 원, 예, 오만 원짜리는 오천 원만 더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회를 뜨고 계세요. 삼천 원만 주시면 됩니다. 했을 때 지금 아침에 일곱 시래 가지고 현재 손님이 없습니다. 고객님 구매하셨습니까? 음, 어떻게 어떤 돈 정했어요?
광어랑 우럭.
아, 강원 우럭. 뭐 삼만 원, 오만 원 하는데 그렇게 그러신 것 같은데.
저희는 비싸게 박았었어요.
<laughs> 아, 별도로.
십만 원에 그
어, 아침에 회에다가 소주 한 잔.
기분이 안 좋아가지고.
아, 뭐 기분 나쁘면 털만 되죠 뭐. 예, 여러분들 밑에서 양념을 사주시는 거예요. 매운탕만 일 인분에 얼마 사죠? 예, 오천 원만 내고 주류값. 이렇게 식당이 지금 아침에 한 일곱 시쯤이라서 이렇게 비어 있습니다. 또.
물어보지 마, 창피해. 나 여기서 장사 삼십오 년 했어. 이 공주상회라는 간판을 우리 친정 엄마가 육십칠 년 됐어.
예, 예. 어.
공주에서 여기 와가지고.
대를 이어서 하시네.
음. 그래가 이제 에, 사연이 많아요. 우리 아들하고 둘이 해. 우리 아, 아들이 아까 경매해가 왔지.
아, 아드님하고 둘이. 아, 예, 예.
그런 식으로. 그럼요. 원래 중매인이에요, 이게.
음.
중매인이 하는 거예요.
아, 여러분들 여기는 중매인들이 하신답니다. 전부 다 이게.
아침에는 많이 들어오고, 이제 천천히 문어깨도 들어오고, 뭐 새우깨도 들어오고, 뭐 이렇게.
예. 아, 그렇습니까? 예. 자, 사장님, 감사합니다.
예?
예, 예, 예. 많이 파세요. 어? 오늘 동명항 취재하고 함께합니다. 여기가 영금정입니다. 아, 벚꽃이 활짝 폈습니다. 자, 위로 가서 view 좀 보겠습니다. 여기 바닷가 쪽에 정자가 있죠. 속초 동명항입니다. 저 뒤쪽이 속초 시내예요. 저기 파란색 다 있는 데가 속초 관광시장 있는 데죠.
속초 동명항입니다. 찐투어 동명항 하루 시세 알아보고 퇴근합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 찾아오겠습니다. 감사합니다.